어, 배 아파. 아, 또 배가 살살 아프네. 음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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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방구가 막 나오네. 뭐 들은 거 아니지? 문 열어줘, 아줌마.
약, 약 봐와, 약. 목에 뿌리는. 파리 하고 다 뿌리.
파리는 안 물어요. 발만 물어요.
그러니까 발에 들고 요리 안 짜고 요 카메라를 요 텔레비 요 위에 얹어가 하든지 뭐. 요 다 내려버리고 좀 요리 해가 자리를 잡고 이렇게 뭐 앉아 있은 사람들도 너무 겨우 보고.
자, 여기 손 켜.
응. 음,
이걸 페브리 시켜. 응.
태블릿을 이거는 충전 이빨 시켜 안 해도 돼.
어, 그래?
내가 하면 돼.
응.
내가 하고 이번 차를 하면 되고 일단 켜놓고.
뭐 들어왔나? 안 돼, 안 들어. 음, 그렇나?
니도 이거 앉아야지. 이거 다 내려버릴까 이거를. 이거 올려놓고.
핸드폰 선이 짧으니까
어 그래 요래 놓고 둘이 얼굴 놓도록 요래가 응 요래가 앉으면 돼.
할 수 있어. 어따 큰 방송한 것 같네, 막. <laughs> 정말.
나도 모기를 많이 타기 전에 발 대봐.
응. 선풍기 발등으로 해놨어.
아니 이래 놓으면 이 모기는 안 들어도 돼.
응.
일단 되겠어.
함을 옆으로 길게 할 건데. 그러면 둘이 잘 보이게.
그래. 해.
다시 껐다 다시 해야 돼요.
다시 아무도 안 들었잖아.
네 명 들었어.
우리는 이 보고 우리 보고 다시 껐다가 다시 할게 이렇게 말로 하면 되잖아.
네 명 들었어. 네 명 들었어.
껐다가 다시 옆으로 할게.
껐다가 다시 할게요. 죄송합니다. 옆으로 좀 돌릴게요. 이게 이렇게 여기서 옆으로 돌려지는가 몰라.
음.
가로 방송. 이게 안 수그러져 가지고. 이게 안 수그러져 가지고. 아, 그냥 하자. 그냥 해야 돼.
<laughs> 큰 방송하는 그것도 참.
아직도 해요?
어, 아직 해요.
응. 나 또 킨다, 저봐라. 잠 안 자고 또 키고 있다. 잠 안 자고 또 키고 있다. 돈짜리 줘봐라.
아니, 그거 한다, 그거 한 게.
자, 커피 방송할 때 내가 말할 테니까 자기 들어와. 옹이 타줘, 옹이.
그렇지.
음.
안녕하세요. 누가 들어오셨어요?
어, 흔들흔들해.
이제 강재님 마칠 때 다 됐습니다.
크게 말해봐. 크게.
강재님 마칠 때 다 됐습니다. 강재님 마치고 들어오시겠죠?
자, 어서 들어오세요, 어서들. 지금 우리 알토진주 언니 오늘 마지막 방송합니다. 시간은 사, 사천 시간 다 채워졌는데 감사 인사 방송입니다.
이제 이거는 내 방송 해야지. 가리 언니 어서 오세요. 껐다가 다시 해요. 해나. <laughs> 가을 이 가로 방송 하래.
음, 어?
가, 가로 방송을 하래. 우리가 오늘 요거 보니까 화면 가로 껐다.
응. 가로 방송으로 다시 할게요. 가로 방송으로 둘이 나오게.
어, 어, 그래.
죄송합니다.
다시 들어오세요. 뺄까?
음.